예.
저요.
어?
예.
별표 안 쳤다.
나름
아,
새밤 새 뜻으로.
쳤는데요?
어, 삼십삼 번에 아, 빨간색도 같이 뭐 그걸 했으니까 알아서 치세요.
승아 이거 땡? 다시 해, 다시 해, 그러면.
잠시만요.
아니 아니 괜찮아.
이 번이랑 사 번이야, 여러분.
<laughs> 이 번이야 사 번이야 여러분.
감사합니다.
삼십사 번에 일 번이야, 여러분.
밑줄 떴다, 밑줄 떴다.
자, 삼십사 번에 자, 일 번 별표하시고, 자, 일단 제목부터 적어보시죠.
행동보다.
네, 행동보다
말이 먼저다.
아니야, 저 말하지 마. 행동보다 품성이 품성을 품성에 이제 초점을 두는 게 초점을 두어 교정할 수 있다.
응?
교정은 고친다는 소리야. 한국어 쓰기는.
Wow, very good.
자, 봐. 행동보다 품성에 초점을 두는 거야. 됐니?
어.
뭘 고쳐요?
품성에 초점을 두면 교정할 수 있대. 예, 고치는 게 나올 거야.
음.
아니 뭐 안 좋은 행동이겠지. 태영아,
네.
그 자는 뉘앙스를 풍기면 안 돼.
네.
알겠지? 가방을 조금 옆으로 당기고, 가방을 옆으로 좀 당겨봐. 살짝 밑에 폰 가리고 보는 거 아니지?
네.
자, 볼게요. 자, 심리학자 씨비 맞죠? 이 사람은
십이
발견했다. 아, 그 말이 안 나오길 빌었어 진짜로.
십이
아! 자, 씨비가 발견해 that 이하를. 자, shift가 뭐야?
어, 파속하다.
옮기다.
네?
옮기다.
바꾸다.
옮기다.
옮기다도 맞아요. 자, 우리가 옮겨 뭐를? 바꿔 뭐를? Empathy 뭐요?
심성.
강조를
아, 뭐야.
보고 얘기해요. 자, 강조를 바꿔. 강조를 바꿔. 자, 뭐에서 뭐로?
행동에서 특성.
행동에서 행동에서 뭐로? 품성. 여기 행동, 품성. 됐니? 적어요. behavior에다가 행동 적으시고 캐릭터에다가는 품성이라고 적으세요. 자, 행동에서 품성으로 바꿀 때 이거야. 됐니? 자, 그러면 행동이 어떤 말인지 품성은 어떤 말인지 알아야겠지.
네.
됐죠? 바꿀 때 사람들은 evaluate 뭐 한다?
평가한다.
평가한다. 평가한다. 자, 뭐를? 선택을 다르게 평가한대.
아니? 행동을 품성으로 옮기잖아? 그러면 다르게 평가한대. 얘, 저 결과가 다르게 나온다는 소리야. 자, 보면 자, his team. 자, 그의 팀은 자, 뭐 할 수 있었다?
컷.
cut.
줄이다.
자, 줄이는데 in half, 절반으로 줄이는 거야. 됐어요? 자, 뭐뭐를 뭐뭐를 절반으로 절반으로 줄이다. 그럼 이게 뭐 한 거야? 교정한 거지. 아니? 자, 그의 팀은 할 수 있었다. 줄일 수 있었어. 뭐를? 자, cheating이 뭐야?
욕.
네?
채팅 말하는 거.
자, 속이는 것. 그러니까 속이는 행위, 사기 이거 있잖아. 그거를 절반으로 줄일 수 있었대. 얘들아, 효과는 백 퍼센트가 아니야. 알겠니? 절반으로 줄였대. 알겠니?
음,
자, instead of 뭐 대신에. 같은 말 뭐야? rather than이야. rather than. 뜻이 뭐지?
오히려.
rather만 있을 때 오히려.
뭐보다.
뭐뭐라기보다 이거거든. 뭐뭐라기보다. 그러면 뒤에 거 한다는 소리야, 안 한다는 소리야? 안 한다는 소리지.
네.
됐니? 자, 뭐라기보다 please don't cheat 이러는데
속이지 마세요.
속이지 마세요 라기보다. 됐니? 속이지 마세요 대신에 이거야. 뭐 하는 거야? 그들은 바꿨대. 그의 팀의 사람들이겠지. 바꿨어. 뭘 바꿨어? The appeal. 자, appeal은 호소입니다. 호소. 자, 그 호소를 뭘로 바꿨어? Please don't be a cheater 이라네. 아니? 자, 뭘로 바꿨냐면 되지 마세요. 뭐가? 저거 속이는 사람 적으세요.
거짓말쟁이.
속이는 사람.
Liar. 어, 진짜.
아니야, 왜곡하면 안 돼. 속이는 사람 뭐가 됐던 간에. cheat는 어,
사기꾼.
양치기 소년.
아, 치트키라는 말도 있잖아. 치트키. 어?
어,
그지? 물론 사기 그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시험 치다 뺏기는 것도 cheat야.
어.
재민이.
어, 그거 아니에요?
알겠니? 아이, 어?
환자 차트. 환자 차트.
아, 아이!
그건 아닌데?
나 요즘 태양의 후예 보거든요.
잠시만요. 태양 이거 왜 나오지? 속이다 했는데 태양 이거 왜 나오지?
차트
자, 봐봐, 봐봐. 자, please don't cheat는 행동에 집중하는 거야? 품성에 집중하는 거야?
음성.
품성이지.
품성.
인성.
품성 아니에요?
속이지 마세요.
저건 행동이잖아요.
행동. 그지?
네.
이거 물었는데 이상한 소리 하네.
선생님 밑에 거 뭐 cheater라 했어요.
응, 아니에요.
아, 진짜 싫다.
자, 행동이라기보다 그들은 그 호소를 뭘로 바꿨다고? Please don't be a cheater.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세요. 그럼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말라. 이거는 뭐에 초점을 두는 거야?
품성.
품성에 초점을 두는 거야. 알겠니? 품성이야. 요렇게 계속 이어 나갈 거거든. 자, 집중하세요. 자, 그 다음에 자, when you urge. 자, urge가 뭐지?
추 뭐야? 추구.
엥?
강요하다.
어, 강요하는데 봐봐. 자, urge는 원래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렇게 오형식으로 나오거든요. 오형식에 나왔을 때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부정사를 취하는 동사라고 교과서에 내가 적었거든.
투.
네?
있어, 필기에. 교과서 필기에 있다고 니들.
네, 있죠.
이런 단어가 있어요?
예.
어.
고개 끄덕, 고개 갸우뚱 죽고 싶어요? 승우야, 보여줄까? 어? 자, 여기 봐봐. 자, 그럼 당신이 어떻게 돼? 강요를 받아. 수동태야 지금?
네.
알겠니? 뭐 하도록?
속이지 않도록.
속이지 않도록 강요를 받아. 그러면 행동에 초점을 둔 거야? 품성에 초점을 둔 거야?
품성.
행동이잖아.
행동이지.
동사다.
아, 맞네.
동사잖아, 동사. 이거 동사 행동이야, 행동.
I'm sorry.
That's okay. 자, 그러면 행동을 하지 않도록 강요를 받아.
아, 맞네. 아.
자, 그럴 때 너는 그것을 할 수 있어. it이 가리키는 건 cheating입니다. 속이는 것을 할 수 있지. 야! 뺏기지 마. 뺏길 수 있는 거야. 됐니? 자, 그리고 여전히 보는 거야. 보는 거야. 뭐를? 윤리적인 사람을 봐. 거울 속에서. 됐니? 그 얘가 뺏긴 거야.
오.
됐니?
우, 우.
뒤에 거 뺏겼어. 그리고 내가 이렇게 돌아보는 순간에 뺏겼단 말이야.
음.
됐니? 그러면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어.
안 걸렸.
안 걸렸잖아. 그러니까 보면서 이제 거울 꺼내는 거야. 혹시 나야? 이러고 있는 거야.
그건 좀 이상한 거 아니야?
윤리적인 사람이야. 이해돼? 안 걸렸잖아. 안 걸렸으니까 난 죄가 없다고 생각하는 거지.
안 걸리면 죄가 없죠.
봐봐. 그러니까 저기 생각한다니까. 봐봐. 내가 야, 뺏기지 마라 라고 했어. 그냥 내가 돌았을 때 남는 게 싫은 거야, 이거.
오.
그 뒤에 거 살짝 보는 거야. 내가 딱 돌아봤을 때 얘도 같이 돌아봤어. 안 걸렸단 말이야. 이해돼? 그러고 이제 어? 안 남는다 하면서 거울 꺼내면서 여유를 봐요. 여유를 부려. 그럼 자 거울에 비친 자기 모습은 죄를 지은 사람이야? 죄 안 지은 사람이야?
안 지은 사람.
죄 안 지은 사람이라고.
어, 칸트가 들으면 완전 화내겠다.
아, 칸트가 나와 여기서? 힘든데? 자, but 반대지. 이해 안 되는 사람 없지? 자, 하지만 빨간색으로 세모치고 자, 여기서 내가 폰 보지 마라 이러면 어떻게 돼?
봐요.
보는 거야. 내가 돌아올 때 시내 보는 거라고. 어? 근데 자기 잘못된지 몰라요. 어? 하지만 자, when you are told, 당신이 들어요. 뭐 하지 말라고 들어? 이번엔 되지 말라고 들어.
이게 품성.
어, cheater가 되지 말라고 듣는 거야. 품성이야. 품성을 건드리는 거야. 됐니? Cheater가 되지 말라고 들어. 그러면 그 행동 뭐야? Cheating이지. 자, 그 행동은 cast a shadow. 자, 그림자를 드리우다 라고 적으세요. Cast shadow, 그림자를 드리우다. 그림자를 드리우다. 이게 무슨 말일까? 그 행동은 그림자를 드리운대. 일단 좋은 말 같아, 나쁜 말 같아?
나쁜 말.
나쁜 말.
어떻게 나쁜 말이야. 아,
왜요?
엥?
야, 품성에 초점을 두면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좋은 거.
좋은 거잖아.
좋은 거요.
근데 왜 나쁜 거라고 이게?
뭔가 그림자를 드리우다 뭔가 어두컴컴하고 있잖아요.
아니, 그런 식으로 판단하면 안 되지.
막 어둠의 어둠의 그림자 이런 거 있잖아요.
아!
검은 사제들.
오.
아니야. 줬어요? 웃지 마. 아, 봐봐. 너는 자, 품성인가? 그러니까 cheater가 되지 말라고 들어. 그러면 좋게 행동해, 나쁘게 행동해?
좋게 행동해요.
좋게 행동한다 소리잖아. 그게 좋은 말이라고.
말에 모순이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표현이잖아. 그 행동은 그림자, 그러니까 사라진다는 소리야.
표현의 자유.
음.
그 행동은 사라진다 이 말이야.
아.
근데 왜 드리우다는 오는 거 아니에요?
드리우다는 이렇게 싹 이렇게 오는 거 아니에요?
역설법 아니에요? 역설법.
자, 속이기가 있다고. 어둠이 온다고, 그림자가.
어,
속이기가 이렇게 가면 그림자가 없어지지 않죠?
너무 억간데?
야, 좋다고 해야 알았어요?
오케이!
사라진다고. 자, 부연 설명해줘.
음.
그러니까 그 행동이 우울해진다 이 말이야.
음,
음,
나쁜 행동이 우울해진다고. 좋은 말이야, 나쁜 말이야?
좋은 거요.
좋네요.
파이팅.
젠장. 자, 이 모, 자, 뭐, 이런 moral이 뭐죠? 모럴.
도덕 아니
도덕적인.
맞나?
Morality는 뭐야?
도덕성.
도덕성. 아이엠이 붙었네? 반대말이네.
비도덕성.
부도덕함. 부도덕함. 그러니까 도덕적이지 못한 그 성질이, 자, be tied to는 뭐뭐와 연관되다 적으시고, 뭐뭐와 연관되다 아니면 뭐뭐로 뭐뭐와 묶이다 이래요.
원래 tie가 묶다니까. 자, 묶여. 뭐랑 묶여? 너의 정체성과 묶여. 어?
헐.
Cheater가 되지 말랬잖아. 그러면 지우는 아우 실명 거론 안 하려고 했는데. 아무튼 얘가 뒤로 돌아봤어. 그럼 어떻게 돼? 뒤로 돌아본 순간 얘는 cheater가 되는 거야.
음.
근데 백 퍼센트가 아니랬잖아. 어? 그러니까 저는 안 그런데요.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절반을 줄였다 했잖아. 이해돼? 열 명이 있으면 다섯 명은 안 그랬다고. 그러니까 효과가 있다 이거야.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 이 말이 아니라 한 절반 정도는 효과가 있다 이 말이지.
그렇군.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왕 얘기할 거면 뺏기면 뒤진다 이게 아니라 뺏기는 사람은 되지 말자 이렇게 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 다섯 명 중에서 그래도 한 두세 명은 안 한다 이거지.
효과가 있을까요?
뺏기지 마라 이러면 얘도 뺏기고 쟤도 뺏기고 쟤도 뺏겨. 효과가 없으면 미쳤어. 효과 없으면? 효과가 없으면 있어.
음, 없어요.
어?
없어요.
세영이한테는 안 먹힐 것 같아요.
그러면 안 돼. 미쳤어요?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요. 자, 이- 자 분사구문이에요. 분사구문. 자, 만드는 거야. 뭐를? 행동을. 어떻게? 자, much는 비교급 강조지.
훨씬.
그지? 훨씬 덜 매력적인 상태로 만들어 버려서 고민하게 만드는 거지. 그치?
Good.
음,
자, 이거 봐봐. 자, 이거 바꾸면 어떻게 돼? It 부도덕함이 만드는 거야. 아니?
Makes.
makes 하고 그 다음에 as 하면 돼요. 됐죠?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됐죠? 자, 다음 넘기시고 자, 오 번이랑 육 번에 별표.
그레이트.
오 번이랑 육 번에 별표.
또 있네.
그러게.
자, 오 번, 육 번에 별표하시고 문장 삽입이라고 적었어요. 문장 삽입.
둘 다요?
네, 둘 다 문장 삽입이라고 적어. 문장 삽입. 자, 그러면 cheating은 속이는 것이지. 그러면 행동이야, 품성이야?
네. 속이는 것이니까 행동.
행동. 행동이 행동. 자, 행동. Cheating은 뭐야?
고립됐어요.
Isolated. 자, 여기서는 자, 고립됐다는 뭔가 맞긴 한데 맥락은 좀 그렇고 저기 독립적인 행동이야. 독립적인 행동이야. 자, 근데 어떤 행동이냐면 관계대명사 주격이네. 그지? 자, 그리고 밑에 자, get 플러스 브이이디라고 적어볼까요? 자, 이 뜻 뭐지?
뭐뭐 하게 되다.
오! 그 수동이니까 뭐뭐 된 상태가
와.
되다. 그치? 이거는 직역이고 이제 해석을 할 때는 뭐뭐 하게 되다 하면 돼. 알겠니? 이디니까 수동의 의미란 소리야. 자, 그러면 평가되는 행동이야. 오케이? 어? 평가된 상태가 되는 행동. 평가되는 행동. 됐니? 자, 뭐로 평가가 돼? 논리. 뭐의 논리? 결과의 논리로 평가되는 행동이야. 자, 이거 적고 자, 생각해 봅시다. 치팅이라고 하는 건 독립적인 행동이야. 근데 어떤 독립적인 행동? 결과의 논리로 평가되는 행동이야. 뭔 말이야 이게?
몰라요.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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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말이야?
뭐라고요?
어?
결과 논리로 평가되는 행동.
결과의 논리로 평가되는 행동이야. 무슨 말이야?
결과가 중요하다.
그래, 결과가 중요하다는 소리야. 그러면 내가 치팅했어. 걸렸네?
잡혔네.
나는 나쁜 사람이 아니야.
나빠요.
아, 나빴네. 걸리면 나쁜 사람, 안 걸리면 착한 사람. 우리는 안 걸렸으니까. 내밖에 몰라, 뺏긴 거. 이해했어요? 그래서 부연 설명.
네.
Can I get away with it? 이러는데. 자, get away with 뭐야?
떠나다.
자, 뭐뭐를 저거요. 뭐뭐를 안 걸리고 넘어가다. 뭐뭐를 안 걸리고 넘어가다. 나 그거 안 걸리고 넘어갈 수 있을까? 이렇게. 결과가 중요한 거야. 됐니? 안 걸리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하고 이렇게 두 줄 이렇게 그을까요? 자, 이번엔 다른 거야. Being a cheater 이렇게 돼 있네. 아니, cheater는 행동 품성?
품성.
품성이었다. 품성. 자, 그러면 cheater가 되는 것은, 자, 브이아이엔지가 어디 자리에 나왔어? 주어 자리에 나왔네. 아니, 그럼 cheater가 되는 것은 evoke. 뜻 뭐야? evoke.
촉발하다.
어, 일깨우다. 촉발하다. 자, 일깨우다. 일깨워.
이거.
촉발시켜. 뭐를 촉발시켜?
센스.
자아감.
예?
자아감. 자아감. 자아, 자신, 감, 느낌. 자신에 대한 느낌을 촉발시킨다. 이해했지?
네.
그러니까 자신을 좀 되돌아보게 만든다 이런 말이야. 됐어요?
어.
자, 보면 자, 뭐냐면 자, triggering, trigger가 뭐지?
똑같은 뜻 아니에요?
네?
유발하다.
이보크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어, 유발하다, 촉발시키다. 뭐 맞아. 자, 유발하면서 유발하는 거야. 됐니? 자, 이거는 자, 브이아이엔지긴 한데 cheater가 되는 게 유발시키다. 됐니? 자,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 앞문장으로 해도 돼. 됐어요? 자, 그럼 자아감을 유발시켜? 유발시키는 거야. 됐니? 자, 뭐를?
로직.
여기는 적절함.
적절함.
적절함의 논리를 유발시키는 거야. 여기도 자, 분사구문이라 해봅시다. 자, 분사구문 해보고 as it triggers 이렇게 해봅시다. 됐죠? 이번엔 적절함의 논리를 유발시키는 거야. 자, 그럼 적절함의 논리가 뭐야? 나는 어떤 종류의 인간인가? 그리고 나는 누가 되고 싶은가? 이해했지? 나는 쓰레기인가? 이러고 있는 거야. 그래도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그렇게 생각을 한다고.
적절함 해놓다.
다섯 명은 그렇게 생각한다고.
Trash.
그죠? 그러니까 뺏겨봐야 뭐하노? 이렇게 생각한다고. 됐니? 자, in light of 이거는 뭐뭐에 비추어. 뭐뭐에 비추어. 얘들아, 뭐뭐에 비추어가 무슨 말이야?
그거 뭐뭐에 대해서.
자, 이 증거에 비추어 무슨 말이야?
이거 대해서
어, 이거로 보아 이 말이야. 아니, 이 증거로 보아. 앞문장이야, 앞문장. 자, 이 증거로 보아 브라이언은, 자, 여러분들 이거 혹시 뭐 기억나는 거 없나요? Suggest.
그거 주장 시도 생각 야 가능.
네. 아니, 세 글자로 좀 얘기를.
당했어.
어, 당위성이지?
아, 뭐야.
당위성. 됐죠? 당위성이야. Should 나왔잖아. 생략 가능합니다. 됐지? 자, 우리가 뭐 해야 한다고 제안해? Embrace. 뭐야?
형 맞아요.
받아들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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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뭘 받아들여? 명사를. 명사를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제안한대. 어떻게? 더
사려 깊게
사려 깊게가 무슨 말이야?
더.
주의 깊게라는 뜻이야.
선생님, 노, 노, nouns가 명사예요?
이해했어? 생각을 많이 한다는 소리야. Nouns 명사.
그래서 N이요.
아니, 명사야. 어. 뜻이 명사야. Noun이라고 하는 게 뜻이 명사야.
아, 이거 바닥 지금 이자였어.
자, 네? 자, 우리는 명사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제안하는 거야. 그치? 명사야. 자, cheating은 뭐야? 동사야, 명사야?
동사,
동사잖아. 그러니까 행동이야, 품성이야?
행동,
행동,
행동이잖아. Cheater는 명사야, 동사야?
명사,
명사지.
예,
그럼 품성이야, 행동이야?
품성.
해.
품성이야. 그러니까 cheater에 집중하라고. Cheating에 집중하지 말고 cheater에 집중하라고. 됐니? 효과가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애초에 얘기할 거면 뺏기지 마라 이게 아니라 여러분들 뺏기는 사람은 되지 맙시다 라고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게 더 효과적이니까 그렇게 하라고. 자, 예시를 보여줘. 자, don't drink and drive. 술 마시고 운전하지 마세요. 뭐야? 이거 뭐야?
음주운전.
행동.
동사지. 그러니까 행동이지. 동사로 표현했잖아. 행동이잖아. 됐니? 음주하고 운전하지 마세요는 는 could be rephrased as. 자, rephrase는 바꿔 말하다. 바꿔서 말해질 수 있어. 자, 이거는 be rephrased as 이렇게 돼 있잖아. 뭐뭐로 바꿔 말해지다 하면 돼. 됐니? 자, 그럼 뭘로 바꿔 말해질 수 있어? Don't be a drunken driver. Drunk driver. 뭐야? 술 때린 운전자가 되지 마세요. 됐지? 이건 뭐야?
품성.
품성이지. 뭘로 표현했어?
명사.
명사로 표현했잖아. 명사에 집중을 해달라 했잖아. 이해했지? 자, the same thinking, 같은 생각이 can be applied to, 적용될 수 있대. 자, be applied to는 뭐뭐에 적용되다. 뭐뭐에 적용되다. 같은 말로 apply to.
쌤,
자, originality는 독창성이야.
쌤 근데요. 물어보세요.
네.
Be applied to랑 apply to랑 똑같은 거 아니에요?
자, 이게 apply는 apply는 동사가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돼. 뜻이 똑같아. 뭐뭐에 적용되다. 뜻이 똑같아. 그래서 자동사는 뒤에 목적어 와, 안 와?
안 와요.
안 와. 그래서 수동태가 돼, 안 돼?
안 돼요.
수동태가 안 돼. 이해돼? 그래서 뭐뭐에 적용되다 할 때는 apply to를 쓰고. 아니? 타동사는 목적어 있으니까 수동태가 되지.
네.
그러니까 be applied to를 쓰는 거야. 뜻이 똑같아. 뭐뭐에 적용되다. 아니? 자, 독창성에도 적용이 될 수 있대. 자, 그럼 뒤에는 독창성에 대한 말이 나와야 돼. 알겠니? 자, 보면 자, when a child, 아이가 뭐 하는 거야?
그림 그릴 때.
그리네, 그림을. 자, 그림을 그릴 때 대신에 대신에 call 뭐야? call
돌림.
부르는 거잖아. 부르는 건 동작이야, 품성이야? 행동이야, 품성이야?
행동. 행동.
행동이잖아. 부르는 거니까. 자, 부르는 거 대신에 뭐를? 예술 작품을 창의적이라고 부르는 거 대신에, 됐니? 얘는 행동. 부르는 거 대신에 우리는 말할 수 있다. 뭐라고? 너는, 그렇지?
창의, 창의적인.
너는 창의적이구나. 됐니? 얘는 품성이야, 품성. 너는 창의적이구나 라고 말을 할 수 있다고. 됐죠? 자, 하고 네모.